록스 록스 청록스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연운을 저사양으로 최적화하면서 고퀄리티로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최적화는 그래픽카드 천육십으로도 렉 하나 없이 플레이 가능한 수준이라 하니 바로 보시죠. 첫 번째로 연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연운 클라이언트를 다운받습니다. 클라이언트 실행 후 최적화 모드로 다운로드를 합니다. 정상적으로 다운로드를 하셨다면 넷이즈 로그인 화면이 뜰 텐데 거기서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게임 시작을 눌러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스팀 계정을 연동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게임 시작을 누르시지 마시고 화면 좌측의 화살표를 눌러 사람 모양 이모티콘을 누릅니다. 그럼 계정 연동이 뜰 텐데 거기서 스팀 연동을 하셔서 기존 계정을 불러오시면 되고요. 그냥 나 새로 할래 하시는 분들은 바로 게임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비교 영상을 첨부하니 보시고 재밌고 쾌적하게 연운 플레이 하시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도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가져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정말 사랑해요. 안녕.